70이요, 올해. 70. 그래, 늙은이잖아, 그것도. 아이고, 만날 아프다 그래서, 아이고, 병원에 좀 가봐라, 가봐라 그래도 병원에 가서 약만 사다가 먹고 자꾸 그래도 집에서 딸이 혼자 119 불러가지고 타고 가져갔더라고요. 내한테도 얘기 놀래다고 얘기도 안 하고. 병원에 갔지 일주일 만에 세상을 갔어요. 얼마나 급하면 얼마나 아들이라고 그거 하나를 그러고 보내고 이래고 살잖아요. 나 아픈 거는 유사해요. 좀 아프면 어이 병원에 가봐. 어이 병원에 가봐. 그래서 저것도 약으로 살아. 아주 약으로 살아, 세상. 그래서 딸이 걱정이 돼요, 그렇게.
유별나다 싶을 정도로 각별한 모녀. 한 해 한 해가 더해질수록 모녀는 그렇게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됐다. 모처럼 모녀가 외출에 나서기로 했다. 딸이 아침부터 엄마를 단장한 이유도 함께 외출을 하기 위해서다. 코로나19로 한동안 집 밖 외출을 하지 못했던 엄마에겐 1년 만에 나들이인 셈인데 거동이 불편한 자신 때문에 딸이 힘들까 봐 외출도 꺼렸던 엄마. 모처럼의 나들이에 엄마도 오늘은 기분이 들뜬다. 하지만 딸을 고생시키는 것 같아 그새 후회가 밀려오는 엄마.
이럴까 봐 안 올라 그러잖아.
뭐 그게 어때서? 잠깐만 있어, 엄마.
거동이 불편한 엄마와 함께 일을 볼 수 없으니 엄마가 편안히 기다릴 수 있는 곳으로 모시기로 했다.
시장 보러 가는데 엄마 혼자 집에 있기 답답하니까 내가 모시고 나왔지. 그리고 잠깐 있으라고 시장 봐가지고 올 테니까. 엄마 저기 가서 앉아있어. 얼른 갔다 올게.
자신이 따라오지 않았다면 다들 이렇게 번거롭지 않았을 텐데 괜히 따라와 여러 사람 힘들게 하는 건 아닌지 엄마는 마음이 편치가 않다.
동상의 딸이요.
안녕히 가세요.
예, 막내 동상의 딸.
아.
이모가 몇 살이에요, 올해?
103살.
하지만 불편한 마음도 잠시 오래간만에 만난 조카와 엄마는 이야기 보따리를 푸느라 바쁘다. 내일은 엄마의 103번째 생신. 오늘 영자 씨가 시장에 온 이유다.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조촐하게나마 생일상을 차릴 계획이다.
인절미 좋아해. 근데 물렁하니까. 네, 수고하세요. 인절미 얼마씩 3,000원치. 3,000원. 야, 더 질러드릴게요.
할머니 두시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나오셔도 괜찮아요?
아, 거기 동생네 집이니까 괜찮아요.
사촌 동생인데 오랜만에 보니까 또 반가워하잖아요. <laughs> 엄마도 좋아하시죠? 미역 좀 하나만 주세요.
미역이요? 5,000원짜리가 부드럽고 맛있어요.
예.
미역까지 샀으니 생일상 재료 준비는 그런대로 된 것 같다. 영자 씨는 서둘러 엄마가 계신 곳으로 발길을 돌린다. 그런데 그때 영자 씨 모녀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다.
어머니 오셨어?
아이고, 어, 할머니요?
예, 복한이요, 복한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좀 보게.
예.
아이고.
머리가 봄급이라 그래.
복한이가 왜 이렇게 됐어?
그러게 말이야, 복한이가 이렇게 됐어. 아유, 세상에.
만날 북한이 북한이.
예.
엄마 생각이 나.
아유, 우리 엄마. 아유, 내가.
엄마하고 동갑이잖아.
그래, 예, 말아요, 예. 그게 이제 어머니 한 분밖에 없잖아, 다 가시고.
다 가고 나 하나.
예.
친구예요.
아, 누구 친구?
고향 친구.
아버지는 놀지 뭐 80인데 뭐.
아,
80이지.
같이 크고요.
우리 친구예요. 나이 동갑. 한 동네에서 같이 컸지.
이제 우리 어머니도 연세가 둘이 똑같으신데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고. 어머니, 내가 어디 가면은 내가 <laughs> 어머니 친구인지 친구의 친구인지 사람들이 잘 분간을 못해.
맞아.
어머니, 예, 예.
그래, 맞아.
<laughs> 그래도 어머니 더 오래오래 잘 사셔.
아유, 오래 살았지.
예. 아이, 더 살아.
아이고.
영자가 엄마 없으면 안 돼. 그래도. <laughs>
원래 엄마 없는 거를 내가 상상을 안 하고 살아봐가지고.
예.
나 아픈 거 못 살고 딸이 아플까 봐 겁이 나.
예. 예, 그렇지.
겁이 나.
저것도 등이 다 굽었더라고. 아유, 가렵더라. 저번에 걸어가는데 등이 굽었어.
일을 해서 일을 많이 해서.
이게 그만해, 일.
코로나19로 외출을 하지 못했던 엄마. 반가운 사람을 만나 좋아하는 엄마를 보니 딸은 왠지 마음이 짠해진다.
아이고, 이제 보고 싶은 사람 다 봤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이모. 보고 싶은 사람 또 있으니까 종종 놀러 오셔.
그래.
예.
할머니는 그렇게 다음 만남을 기약하며 길을 나선다.
3살 100.
103살? 아우.
아주버, 아주버는.
건강하시오. 난 87. 어디 사시는데?
여 흥안면 무실동.
100세, 난 그냥 3살이라서는 망령된 줄 알아.
<laughs> 망령 안 들었어요.
아유.
다 아셔. 자기 생일 나이 다 아셔.
딸이야?
전 조카 딸이고 여긴 딸이고.
아이고, 세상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영자 씨는 엄마의 기분을 먼저 살핀다.
쫓아가 그러다니.
바람 쐬고 들어가니까 좋지?
좋아. <laughs> 바람 쐬서 좋고 만나보고 싶은 사람 보아서 좋고.
그럼 보고 싶은 사람 보니까 좋고.
<laughs>
엄마가 웃으니 딸도 웃고 엄마가 좋다니 딸도 좋다. 다음 날 아침. 늦여름 장마는 계속됐다. 비를 보며 생각에 잠기는 엄마. 주방에선 딸 영자 씨가 음식 준비로 바쁘다. 생신을 맞이한 엄마를 위한 미역국에 소소하지만 정성을 담아 생신상을 차리는 중이다. 조금은 단출해 보여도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차려냈다.
오늘 애비 생일이라고 그렇게 잘 차렸어요. 그 기사집도 작바같이.
몇 번째 생신이세요?
뭐 모르지 뭐.
엄마 103번째 맞아.
103번째. 103번.
103번째 생일이야.
103번 생일이에요. <laughs> 103번을 얻어먹었으니 아이고 많이 먹었지요. <laughs> 아이 맛있다. 맛있게 끓였네.
엄마 식구들이 없어서 서운하지?
응?
코로나 때문에 우리 식구들이 다 못 오니까.
코로나 때문에 누굴 부르지도 못해져. 딸도 와 오래 소리 안 했어.
그래서 애들도 안 오고 그래서 서운하지 엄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 시절이 그러고 어떡해.
코로나 이제 끝나면 코로나 끝나고 애들 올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많이 차려가지고 잔치해줄게 엄마.
그래. 내년에 또 얻어먹으라고? 아이고. <laughs> 자꾸 생일만 얻어먹어 어떡해. <laughs>
그래도 엄마 서운할까봐 할머니 서운할까봐 은정이가 케이크 보내줬잖아.
손주딸이 뭐 케이크 보내고 뭐 별거 다 사보내.
한약도 보내고 한약 약도 보냈어. <laughs> 보약. 엄마 케이크. 와, 103세다. <laughs>
아무나 맞이하기 힘든 103번째 생일. 엄마도 딸도 감회가 남다르다.
어. 안녕. 이거 봐, 촛불 켰어.
그래, 아이고.
<laughs> 효정이도 있어, 효정이.
잘 먹겠다.
효정이, 효정이.
노래 불러, 노래 불러.
<laughs> 효정아 노래 불러. 할머니 생신 축하 노래 불러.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우리 손주딸 이쁘다.
고마워.
생일 먹으러 와.
케이크 고마워.
생일 먹으러 와.
<laughs> 약도 받았어.
<laughs>
약도 받았어. 추석 때 올 거야?
네, 추석 때 갈게요.
그래 와.
그래, 추석 때 보자.
그래 그래 고마워.
아.
행복이란 게 뭐 그리 거창한 일일까? 그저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다 보면 행복은 그저 따라오는 것을. 할머니는 그래서 오늘이 더 감사하고 행복하다. 오늘도 엄마는 불편한 몸을 이끌고 일을 하러 나설 채비를 한다. 농작물 수확으로 한창 바쁜 지금 영자 씨는 오늘 깨타작을 할 예정이다. 이런 날 엄마가 가만히 있을 순 없다.
엄마, 나 혼자 해도 돼. 나오지 마. <laughs> 뭐하러 나오셔, 힘들게. 개 털라고 나오셔? 어떻게 하려고 나와? 이렇게 제대로 걷지도 못하면서 허리 아픈데. 그냥 내가 혼자 해도 된다니까. 하겠어?
응?
하겠어?
해야지. 앉아서나 해야지 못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가지. 힘이 들라 혼자 하면. 혼자 하면 힘이 드니까 조금이라도 거들라고. <laughs> 이걸 혼자 하려면 힘이 들잖아요.
힘들다 그러시면서도 자꾸 나오시고. 내가 혼자 하는 거 보면 안 됐나 봐.
엄마는 작은 힘이라도 보태 딸의 고생을 덜어주고 싶다.
엄마는 내가 아플까 봐 걱정. 나는 엄마 아플까 봐 걱정. <laughs> 서로 걱정하는 거지.
딸이 걱정할까 봐 더 열심히 깨를 터는 엄마. 여리여리해 보이긴 해도 일 하나는 야무지게 잘 해내던 엄마였다. 하지만 기력이 예전 같지 않은 건 사실. 그래도 단번에 농사에서 손을 떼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뭐 반이 더 죽어. 깨가 이렇게 쏟아지고 그러면 이런 게 재밌대요. 이건 옛날에 하시던 게 있어서 그런가 봐.
하지만 수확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땀과 노력이 있었겠는가. 자신이 평생 해왔던 일이기에 엄마는 딸의 고생이 짐작이 되고도 남는다. 그래서 엄마는 더 깨 한 톨도 소홀히 할 수가 없다.
심심한데 노래나 한번 할겨? 일하면서 뭐.
재미나니까 노래도 못 나와. <laughs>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인생은 일절순농에 아니노지는 못하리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엄마 힘든데 내년에 농사하지 말까? 응?
몰라. 해면 또 어떻게.
<laughs>
<laughs>
힘든데 그만해라 그러지.
아유, 그만해도 말 안 듣는 걸 뭐. <laughs> 그만해줬어도 뭐 몇 년을 해도 안 하네. <laughs>
내년엔 진짜 그만할까 봐. 아유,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
그래, 내년에 그만둬. 아이고. 내년엔 그나마도 또 못 거들어줘. 아이고, 뜨거워. 들어가야겠다.
뜨거워, 뜨거워. 아유, 고생했어. 얼른 들어가. 더워.
아이고, 조금 거들어주려고 나오면 힘들고. 아이고, 이거 보려고 하는 거야.
얼른 들어가. 이제 내가 막내.
<laughs> 대조해내잖아. 지지하게 또 이걸 깨도 안 나오고.
깨타작은 끝났지만 뒷정리로 바쁜 딸.
그리고 다시 접시를 못하.
힘쓰는 일은 도와줄 수 없으니 엄마는 노래로라도 딸에게 기운을 전한다.
내일 갈는지 주소 정망이 없는데. 일도 많이 하고 놀기도 많이 하고. <laughs>
엄마의 노래는 그렇게 딸이 일을 마칠 때까지 계속 이어졌다.
봉지 가을호 옆에 타고서 조랭명을 놓쳐. 70이요 올해. 70. 그래 늙은이잖아 그것도. 며느리하고 한테 있으면 시어머니 노릇하고 며느리 시집살이 시킬 게 와서 애비한테 와서 시집살이를 하고 살잖아. <laughs> 주 아들 딸 뭐 다 잘 살아요. 그런데 내가 나만 없이 가지 그랬는데 못 가고 있잖아. 애들도 데려가고 싶겠지 주머니를. 그게 나 때문에 못 데려가지. <laughs> 나만 없으면 편하게 살게.
혼자서 이 밭 저 밭을 다니며 수확을 해야 하니 요즘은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판이다.
다 메고.
여기에 날씨까지 후텁지근하니 더 힘이 든다. 딸이 이렇게 애쓰고 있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아는 엄마. 엄마는 뙤약볕에 나와 한참이나 딸을 기다리고 있다. 차 소리만 나면 돌아보길 여러 번. 일이 고돼 병이라도 날까, 운전하다 사고라도 날까. 엄마는 온통 딸 걱정뿐이다.
걱정이 돼요. 그래서 만나러 오라 하고 여기 시달리고 있고 어딜 갔나 살펴보고 왜 안 오나 하고 그저 궁금하고 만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딸이 보면 아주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laughs>
70이 넘은 딸을 아이처럼 걱정하는 엄마. 엄마가 이렇게 딸을 챙기는 건 9년 전 갑자기 병으로 세상을 떠난 아들에 대한 아픈 기억 때문이다.
아이고 만날 아프다 그래서 아이고 병원에 좀 가봐라 가봐라 그래도 병원에 가서 약만 사다가 먹고 자꾸 그래도 집에서 딸이 혼자 119 불러가지고 타고 가져갔더라고요. 내한테도 얘기 놀래다고 얘기도 하라고. 그래서 갖다 입원 세게 놓고 와서 얘기를 하잖아. 아이고 그래도 얘기도 안 해주고 그 혼자 그랬네. 그러니까 엄마 놀랄까 봐 그랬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는 그냥 아주 세월 병원에 갔지 일주일 만에 세상을 갔어요. 얼마나 급하면 얼마나 그 앞이 안 보이잖아. 아주 어떻게 어떻게 차를 타고 집에 와서 생각을. 집에 와서 또 하루 저녁 그래 자고서 아이고 이틀날 세상을 갔다고 그래서 아이고 그래 얼마나 아들이라고 그거 하나를 그리고 보내고 이래고 살잖아요. 나 아픈 거는 유사요. 딸이라도 아이고 아프지 마라 아프지 마라. 아이고 좀 아프면 어디 병원에 가봐. 아이고 병원에 가봐. 그래서 저것도 약으로 살아. 아주 약으로 살아 세상. 그래서 딸이 걱정이 돼요 그렇게.
지금 엄마에겐 딸 영자 씨가 전부다. 눈물을 훔치다가도 딸의 차가 보이자 이내 환하게 웃는 엄마. 엄마는 그렇게 딸 때문에 울고 웃는다.
올 때 말했고 여태 있었어.
엄마 왜 거기 안 하고 앉아 있어?
왜 이제 와. <laughs>
아, 밭에 간다 그랬잖아. 밭에 보고 오느라 그러지. 뭐하러 여기 어둑 들어가 앉아 있어. 여기 자꾸 나오지 말라고요. 차가 막 쌩쌩 다녀서 무서워.
여기 아이고 올 때 말에다 눈이 빠질 뻔했다.
뭐 어디 도망갈까 봐?
<laughs> 어, 그대로 가면 어떡해.
<laughs> 도망 안 가. 엄마 두고 나 도망 안 가. 엄마하고 내가 10년만 더 살자 그랬잖아, 같이.
들어가야지.
응, 들어가.
아유.
영자 씨의 바람은 단 하나. 이렇게 엄마와 함께 오손도손 황혼에 물들어 가고 싶다.